저는 올해 나이 서른이고 이혼한 남편은 서른다섯 살입니다. 저희는 아들 하나 있고 결혼 생활은 딱 오 년 했네요. 저는 지긋지긋한 시댁과 몇 개월 전에 아주 시원하게 끝냈습니다. 시어머니 아주 비교질하는 선수였는데 제가 애 낳고는 자주 보고 지내진 않는데 목소리는 한 달에 절반은 듣고 지냈어요. 결혼 생활 오 년 하면서 들었던 목소리를 듣지 않으니까 아주 살 것 같아요. 아직도 귀에 시어머니의 목소리가 맴돌고 자고 일어나면 전화벨이 울릴 것만 같습니다. 너무나 세뇌가 되었는지 이혼한 지 몇 달 안 되었지만 시어머니가 했던 말들을 제가 저도 모르게 행동으로 하고 있는 거 보고 깜짝 놀랐네요. 이혼하고 제일 좋았던 건 이른 아침부터 시어머니 목소리 안 들어서 좋고 남편이란 놈 도시락 안 싸서 너무 좋네요. 내가 왜 그렇게까지 살았는지 생각하면 아직도 분하고 억울해서 오늘 여기에 제 얘기를 해보려고 들렀습니다. 저는 남편을 만나기 전에 정말 평범하고 잘 웃고 낙천적인 사람이었습니다. 시댁을 만나면서 제 삶의 변화와 성격까지 변하게 되더군요. 늘 지적질을 받고 비교를 당하다 보니 저도 모르게 애쓰게 되면서 그래도 잘 이겨내고 있었는데 사건이 터지면서 결혼이라는 이 모든 것을 내려놓게 되었습니다. 결혼을 하고 애를 낳고 행복하게 잘 살면 참 좋을 텐데 시댁은 가족이 될 수 없는가 봅니다. 남편 역시 가족이 될 수 없음을 뼈저리게 겪었습니다. 진정한 가족이란 게 정말 피가 섞이지 않으면 어려운 것인지 너무 힘든 생활이었어요. 부모한테도 받아보지 못한 비교질과 학대와 나중엔 협박에 몸싸움까지 결혼 생활 오 년 하면서 진짜 많은 것을 경험했네요. 모르는 길이었기에 더 힘들었던 것 같아요. 답이 있는 듯 보였으나 그 길을 선택해서 가보면 또 다른 길이 보이고 정말 믿었던 사람에게 뒤통수를 가격당하니 멘붕이란 것이 이런 거구나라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처음에 남편이란 사람도 눈에 띄게 잘나지도 않았고 그렇다고 못나지도 않았었어요. 그나마 내세우자면 얼굴하고 몸이 남들과 조금 달랐다고 해야 할까요? 저는 사실 남자 얼굴 보는 사람 아닙니다. 첫 느낌을 중요시하는데 굳이 본다면 성격을 봅니다. 외모 쪽에서는 머리숱을 보게 되는 것 같아요. 저희 아버지가 머리숱이 없어서 유난히 머리에 신경을 쓰시는 것을 어릴 적부터 봐와서 그런지 그 영향이 없다고는 할 수 없겠네요. 저도 모르게 머리숱을 보긴 하더라고요. 그 외에는 신경 쓰는 거 없어요. 남자의 생활력도 봐야 한다고 엄마가 늘 말씀하셔서 그것 또한 안 본다고 할 수 없고 저는 성격이 좋으면 성실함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거 아닌가 했습니다. 그래서 성격을 먼저 보는 것 같아요. 그런데 성격과 성실은 다르더군요.
저는 저희 부모님이 롤모델이었어서 사람을 볼 때 그렇게 생각했는데 대부분 맞아 떨어졌는데 남편은 아니더군요. 처음에 저를 속였기 때문에 그때는 성실한 사람인 줄만 알았습니다. 남편과 저는 운동을 하면서 만났어요. 회사 일 끝나고 취미로 운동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복싱을 배우게 되었어요. 저는 뚱뚱한 편은 아니지만 건강도 잡고 탄력 있는 몸매를 위해 그리고 운동 하나쯤은 해두면 좋을 것 같아서 복싱을 시작하게 되었어요. 한 달 정도 거의 빠지지 않고 하다가 회사 일하고 시간이 겹치게 되면서 잠깐 쉬었다가 다시 운동을 시작했는데 그때 못 보던 한 남자가 있더군요. 그런데 이 남자도 저를 의식했는지 저를 자꾸 힐끗힐끗 쳐다보더라고요. 그러더니 나중에는 저에게 다가와 언제부터 운동을 했냐고 묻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이 사람은 제가 잠깐 쉴 때 운동을 시작했다고 하더군요. 전에는 계속 헬스장에서 살다시피 했는데 복싱이 하고 싶어서 등록했다가 저에게 이것도 인연인데 하면서 가깝게 지내자고 하는데 뭐가 인연이라는 건지 말도 안 되는 것에 끼워 맞춰서 다가오는 것 같았어요. 그런데 몇 마디 나눠보는데 상당히 유머스럽고 성격이 좋고 다른 이들과도 잘 어우러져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관심이 갔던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자꾸 제 주변에서 맴돌면서 제가 복싱 글러브에 관심을 가지면 뭐가 좋다 하면서 자기도 배우는 입장이면서 저에게 아는 체를 하더군요. 몇 달 같이 운동하다 보니 친해졌다면 친해져서 같이 링에서 아주 잠깐 붙었는데 원래는 여자는 선수할 거 아니고서는 실제로 시합과 똑같이 경기하는 것처럼 스파링 안 해주는데 남편의 권유로 잠깐 링에서 붙었는데 절대로 초보는 하면 안 되겠더군요. 저는 나름 운동신경도 좋고 뭘 배우면 금방 마스터하는 사람인데 저를 여자라고 봐주는데 그게 너무 싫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제대로 하자 했다가 한 방 맞고 나가 떨어졌네요. 역시 제대로 된 훈련 없이는 링에서 붙으면 안 된다는 거 알았네요. 저는 그동안 공격, 방어, 회피 기술, 매스 복싱이라고 해서 그거 배워서 힘만 조절하면 되겠지 하고 어느 정도 가능할 거라 생각했는데 체육관에서 살다시피 한 이 남자하고는 상대가 되지 않았어요. 관장님이 저를 선수로 키울 생각하셨는지 링에 서게 했어요. 어쨌든 그 계기로 저희는 그 이후로 점점 더 친해지다 연인 사이가 되었어요. 짧은 연애를 하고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제가 사람을 잘못 봤더군요. 친구들은 얼굴 보고 일찍 결혼하는 거 아니냐고 행여나 다른 여자가 채갈까봐 그러냐고 했지만 전혀 그런 거 아니었고 서로 코드가 너무 잘 맞아서 결혼을 결심했어요. 그런데 결혼해서 살면서는 상황이 너무 많이 달라지는 게 많았어요. 일단 남편은 결혼해서도 여전히 운동을 다녔고 저는 결혼하니 며느리라는 타이틀을 달면서 제가 시댁에 해야 하는 게 있더군요.
시부모님들은 신혼인 저희 집에 시도 때도 없이 오셨어요. 저희 근처에 살고 계셨거든요. 이것도 처음엔 싸움까지 갔었어요. 신혼집을 구하는데 시어머니가 개입을 하시는 거예요. 원래 합가를 하자고 하셔서 저는 자신이 없어서 싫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저나 남편이나 회사랑 운동하는 곳에 집이 하나 나와 있어서 당분간은 월세로 구하고 나중에 전세로 돌리거나 이사를 하자고 결론을 내렸는데 시어머니한테 제가 합가가 싫다고 거절한 그 점이 저에게 서운하셨는지 냉정하게 변하시더니 시댁 근처에 어머니가 봐둔 집이 있다고 하면서 그쪽에서 살 거면 돈을 보태줄 테니 돈 모아서 이사가라고 하는 겁니다. 조건은 다 좋으나 두 가지가 걸렸어요. 회사도 멀고 무엇보다 시댁이 가까운 게 걸렸어요. 제가 회사 다니면서 시댁까지 신경 써야 한다는 생각에 머리가 아프더라고요. 저의 생각을 읽으셨는지 걱정 말라고 전혀 신경 쓰이게 안 하신다고 그렇게 입에 침이 마르게 말씀하셔서 믿고 근처에 살게 되었는데 문턱이 닳도록 저희 집에 오시더군요. 결혼 전 시어머니 하는 말 절대로 백 퍼센트 믿은 제가 바보였어요. 절대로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하시고는 자기 맘대로 생활하셨어요. 처음엔 시어머니도 자기가 내뱉은 말이 있으니 간섭하지 않고 저희 편하게 지낼 수 있도록 조용했어요. 그래서 저는 회사 끝나면 남편 만나서 간단하게 밖에서 식사 해결하고 운동하고 집으로 왔는데 두 달이 지나자마자 시어머니 변하기 시작했어요. 주말마다 시댁에 가면 아들 얼굴이 말이 아니라고 하면서 밥은 먹고 사냐고 하시더군요. 원래 이 사람 처음에는 얼굴 삐쩍 골아서 더 보기 흉했다가 결혼하고 살이 좀 올라서 보기 좋았는데 시어머니는 살이 빠졌다고 하면서 저한테 일한다는 핑계대고 애 밥도 안 해주는 거 아니냐면서 운동 그만하라고 하면서 이제부터는 저녁을 저희 집에서 먹을 테니 운동하지 말고 집으로 퇴근을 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시집 왔으면 시댁 음식도 이제 배워야 한다면서 저녁마다 배울 준비를 하라고 하더군요. 저는 주말에 배우겠다고 했더니 당신이 바빠서 안 된다고 하면서 운동을 쉬라고 하더군요. 그때 많은 생각을 하고 어머니 말에 따르기로 했어요. 결혼했으니 어느 정도는 시댁에 맞추자라는 생각으로 저는 운동을 잠깐 쉬었어요. 그래서 저는 시어머니가 가르쳐주시는 그야말로 시댁 음식을 하나둘 배웠습니다. 한 달을 그렇게 하다가 어느 순간 시어머니 살림에 손을 떼더니 아예 부엌에 들어오시지 않고 제가 저녁상 차릴 때까지 기다리셨습니다. 저는 정말 퇴근하고 나서 밥하기 바빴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운동을 갔습니다. 처음엔 황당하고 어이없고 왜 나만 남아서 왜 내 부모도 아니고 남편 부모님 식사를 혼자 준비해서 이러고 있어야지 하는 생각에 억울한 생각에 눈물이 나기도 했어요. 남편이 곁에 있었으면 이렇게까지 생각이 들지 않았을 텐데 상황이 눈물 나게 되더라고요.
어쨌든 처음엔 시댁 음식 반찬도 배우고 하니까 제가 참고 운동도 그만뒀었는데 남편이 하는 행동이 얄밉더라고요. 그런데 자기 부모라 그런지 말도 안 듣고 제 말도 안 듣더군요. 완전 운동 중독이거든요. 그래서 저도 어느 정도 반찬들 거의 다 할 줄 알 때쯤은 남편과 같이 운동을 다니려고 시어머니한테 식사 차려드리고 식사 끝나면 그냥 두고 가시라고 하고 운동 다녀오겠다고 하고 나와버렸어요. 이러지 않으면 저는 운동 다닐 수도 없고 저의 생활은 항상 이렇게 흘러갈 것만 같았어요. 숨 쉴 공간이 필요했습니다. 그런데 이렇게 했더니 제가 운동하고 왔는데 시어머니 안 가시고 저를 기다리고 있더군요. 못하는 짓이냐고 하면서 식당에 밥 먹으러 온 사람 취급했다면서 그러면서 다른 집 같았으면 시어머니가 밥상 엎었다고 하면서 시애미를 우습게 알았다면서 당신 친구 며느리는 일하면서도 반찬을 칠첩 반찬을 차려서 매일 아침 저녁으로 한다는 말을 하고 또 다른 며느리는 용돈을 백 단위로 준다고 하고 저보고 한 게 뭐 있냐고 하면서 저를 궁지에 몰더군요. 그래서 그랬어요. 어머니, 처음엔 아들 얼굴 안 좋아 보인다고 해서 집에서 먹는 거 보여드리기 위해서 준비했는데 이 사람 저녁은 간단히 먹는 사람인데도 저는 할 도리 했어요. 그리고 나중에 시댁 음식 배워라 해서 배웠어요. 그런데 이 사람은 여전히 얼굴 똑같은데 왜 뭐라 안 하세요? 그리고 제가 음식도 다 배웠는데 여전히 저희 집에 오시잖아요. 오신다고 제가 뭐라고 한 적 있어요? 제가 집에서 살림하는 사람도 아니고 일을 다니는 며느리인데도 토달지 않고 해드릴 거 다 해드리는데 뭐가 불만이세요? 제가 아예 안 하는 것도 아니고 저 나름대로 저도 한다고 했는데 뭘 더 원하세요? 그리고 이 사람 밥도 안 먹고 그 시간에 운동 가버리고 저 아직까지는 시부모님 불편하고 어려운데도 혼자 남아있었는데 그래도 제가 뭐라고 했어요? 그리고 솔직히 말이 나와서 그러는데 신경 안 쓰이게 하신다고 했잖아요. 하자 시어머니, 아니 그러니까 알았다. 네가 그런 생각이라고 하니 먹어도 살로 안 가겠다. 안 온다. 이 집구석. 자기도 할 말 없으니까 그러고 가시더군요. 상황이 이러자 남편이 꼭 그렇게까지 말해야 했었냐고 하는데 그 입을 주먹으로 날려버리고 싶었어요. 저는 불끈 주먹에 힘을 주어 한마디 했어요. 우리 아직 혼인신고 안 했지? 나 자기한테 실망하려고 해. 지금 이 상황이 이해 안 가고 이해 못 해줄 거면 그 입을 닥쳐. 하자 이 사람도 화가 났는지 너 말 심하지 않아? 그럼 우리 엄마가 자기를 이런 식으로 대했다면 자기는 어떻게 했을 거야? 한번 물어나 보자. 했더니 한다는 말이 여자하고 남자하고 같냐? 여자는 살림이란 거 하잖아.
와, 내가 사람을 정말 잘못 봤구나 했습니다. 저는 그래? 자긴 살림은 여자만 하는 거라고 생각하고 살았나 봐. 이제부터 이 집 살림 네가 다 해. 난 안 할 거니까. 누가 살림을 여자만 하라고 누가 정해놨어? 너 이제부터 밥도 네가 챙겨 먹고 다 해. 내가 노냐? 너는 일하고 운동하고 할 거 다 하는데 왜 나만 일도 하고 운동도 하고 집안일 해야 하는데? 너 나중에 애도 나만 보라고 할 인간이다. 하자. 당연히 애는 하길래 제가 이 사람 얼굴 펀치를 날려버렸어요. 순식간에 방어할 새도 없이 맞고 나가 떨어진 이것이 제 멱살을 잡고 죽고 싶어 하더군요. 저희는 그날 같이 체육관에 가서 한판 붙었어요. 둘 다 죽어라 팼어요. 혼인신고도 안 했으니 바로 헤어져 버리면 되는 것인데 그게 쉽지가 않았어요. 저희는 다음날 둘 다 회사도 쉬고 집에 있었는데 시어머니 저희 집에 또 왔어요. 인터폰을 보니 시어머니라는 것을 알고 저는 문을 열어주지 않자 남편이 열었는데 순간 자기 아들 얼굴 보더니 기겁을 하면서 제가 출근한 줄 알고 제 욕을 실컷 하더군요. 남편이 엄마 수지 집에 있어 하길래 방에서 나갔어요. 시어머니 제 얼굴을 보더니 놀라서 자기 아들을 때리면서 여자 얼굴을 저렇게 만들어 놓으면 어쩌냐고 하면서 자기 아들 잡더군요. 그땐 이제 결혼한 며느리 행여나 이혼한다고 할까봐 그랬던 거 아닌가 싶어요. 그 일로 더 이상 시어머니 저희 집에 오는 일 없어서 저희는 예전처럼 다시 일상으로 돌아가 회사 끝나면 운동하고 저는 나중에 혹시나 임신 우려해서 요가로 바꿔서 다녔어요. 그런 큰일이 있고 나서는 서로 더 좋아졌다면 좋아져서 남편이 집안 살림도 도와주고 서로 분담하는 것도 정해서 별일이 없었는데 시어머니 버릇은 쉽게 변하지 않았어요. 저희 결혼한 지 일 년도 채 되지 않아 시동생이 결혼을 하게 되었습니다. 혼전 임신을 하게 되었거든요. 시어머니 요즘 세상에 임신하고 결혼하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라고 하면서 동서를 감싸도는데 정말 못 봐주겠더군요. 동서가 들어오면서 저에게 또 고난이 찾아왔어요. 임신을 언제 하려고 미루고 있냐고 하고 왜 그렇게 운동에 목을 매는지 모르겠다고 하는데 당신 아들한테는 말 한마디 안 하면서 또다시 시작된 시어머니의 잔소리였어요. 저도 나름 준비하고 있었는데 결혼 일 년도 되지 않았고 제가 나이가 많은 것도 아닌데 재촉 아닌 재촉을 하더군요. 그런데 남편은 운동 중독이다 보니 운동을 하루도 쉬지 않고 하는 사람이라 이런 일이 있다고 말을 해도 집에 있거나 저를 도와주지 않더라고요. 자기가 먼저였어요. 저도 운동을 좋아하는 사람 입장이라 이해는 하지만 자꾸 시댁에 혼자 가게 되는 날이 많아지니까 이건 아니다 싶었어요. 동서가 생기고 나서부터는 시어머니 동서를 시도 때도 없이 집으로 불러서 밥을 먹자고 하는 거예요. 시어머니 퇴근하기 한 시간 전에 저에게 전화해서 시댁으로 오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동서가 들어온 지 얼마 안 되었어서 세 번까지는 그렇게 해줬습니다. 그런데 평일에 자꾸 이러셔서 말씀드렸어요. 어머니, 이 사람도 없는데 저 혼자 이렇게 오는 거 그만할게요. 그리고 너무 하시는 거 아니세요? 동서 먹이려고 불렀으면 미리 준비를 하시든가 아니면 동서만 부르던가 하셔야지 매번 이게 뭐예요? 저 퇴근하고 와서 지금 제가 동서 밥 차려줘야 하는 거예요? 했더니 동서도 보통은 아니라는 게 느껴지는 게 이 정도이면 자기 때문에 이 사단이 난 거니까 뭐라고 말이라도 해야 하는데 이것이 시어머니 뒤에 숨어서 말 한마디 안 하고 저를 똑바로 쳐다보고 있더군요. 어이가 없어서 그래서 들으라고 말했어요. 동서는 일도 다니지 않으면서 낮에 와서 밥 먹고 가지 왜 저녁에 와서 다 같이 먹자고 하는 거야? 하자 그때는 억울한지 말하더군요. 아니에요. 제가 밥 먹자고 한 거 아니거든요. 하더군요. 그러자 시어머니 안절부절하면서 말을 하려고 하길래 제가 서둘러 말했어요. 어머니가 그러던데 입이 까다롭고 게을러서 꼭 저녁에서야 뭐가 먹고 싶다고 시댁에 온다고. 그래서 어머니 힘들다고 나를 불렀다고 하는데 이건 뭐야? 어머님이 거짓말을 한 거야? 아니면 동서가 거짓말한 거야? 하자 시어머니 안절부절 어쩔 줄 몰라 했어요. 왜냐면 동서 울고불고 하면서 시동생한테 전화해서 고자질하고 자기 엄마한테까지 전화를 하더군요. 나이가 어려서 애 같은 면이 보였는데 역시 생각도 어리고 완전 철부지 애였어요. 저는 이 상황에서 제가 끼어 있을 이유가 없어서 그냥 나오자 시어머니 일은 수습을 하고 가야지 그렇게 가버리면 어쩌냐고 말을 하더군요. 저는 어머님이 벌려놓은 일 어머님이 해결하라고 하고 나와버렸어요. 시어머니 똥줄 탔는지 밖에서 들으니 달래고 얼레고 하더군요. 시동생 결혼 전에 시동생 여자가 어쩌고 저쩌고 자랑을 그렇게 해대더니 막상 살아보니 아니었는지 저에게 전화해서는 흉을 보더군요. 저에게 친척들 자랑, 친구들 며느리 자랑 그렇게 해대더니 다들 갈라섰다고 하면서 저에게 잘해준다 싶더니 동서 임신하고 나서 또 변해서 저 난리가 났어요. 변덕도 어찌나 심하신지 비유 맞추기 정말 힘드신 분이죠. 시어머니는 허영심으로 가득 찬 사람이었어요. 동서가 부잣집 딸이라는 말을 듣자마자 결혼시키기 위해서 아주 생난리가 아니었는데 동서가 그 보답으로 임신을 했네요. 그러자 시어머니 좋아서 동서 친정집 돈이 자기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친척들 전화 오면 자랑을 쉴 새 없이 했어요. 아들이 장가 잘 갔다고 큰아들은 기대를 저버려서 실망하고 있었다고 하면서 말도 제가 있는데 서슴없이 하길래 저도 시어머니한테 저희 친정도 사위에 대한 기대치나 시댁에 대한 기대치가 있었는데 실망했을 거예요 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래서 이번 사건도 그렇고 저는 시어머니한테 이에는 이, 눈에는 눈 이런 식으로 대하기 시작했어요. 시어머니 제 말에 황당했는지 저를 째려보시길래 저는 어깨를 들썩이며 Why라는 모션을 보였어요. 시어머니도 저를 어쩌지 못한다는 걸 알아서 그런지 저를 건드리진 못하세요. 그런 일이 있고 난 후 동서가 애를 낳기 전에 저도 임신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데 문제는 애를 낳고도 문제는 계속 이어졌어요. 시어머니 애들을 가지고도 누가 더 빠른 애, 누가 똑똑한 애 등등 자꾸 비교질을 하셔서 저희가 이사를 해버렸어요. 저는 아이를 낳고도 일을 하고 있어서 제가 다니는 회사 근처로 이사를 했습니다. 시어머니도 제 상황이 이렇다 보니 태클을 걸지 않더군요. 그런데 문제는 한 달에 십오 일은 전화를 하셨어요. 그것도 동서애와 비교를 하는 것과 같은 말을 하면서 동서애는 이런 것도 하는데 너네 애는 하냐 못하냐 미쳐버릴 것 같았어요. 시어머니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가 너무 힘들어서 아이 발달에 관해서 병원에 물어보니 한 달 차이 나는 애들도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도 있다고 하더군요. 그래서 시어머니한테 의사가 그랬다고 말했더니 그제서야 수긍하고 애에 관해서는 비교질을 그만뒀어요. 그런데 애들이 말을 하기 시작해서도 어찌나 애들을 앉혀놓고 너는 이거 모르냐 저거도 모르냐 하는데 성질나서 저 그날 상추 씻다가 다 엎어 던져버리고 저희 애 데리고 나와버렸어요. 그리고 운동 다녀온 남편한테 앞으로 가족 모임이나 시댁 갈 일이 있으면 혼자 절대로 안 간다고 말했네요. 그날 시아버지 시동생 낚시 간다고 해서 시어머니 혼자 계신다면서 동서랑 저랑 애들을 불렀거든요. 그런데 일은 저만 시키고 입으로 다 하시고 동서는 할 줄 아는 거 없다고 해서 그럼 애들 보라고 했더니 애들 보는 척 하는데 저희 애는 아예 눈길도 주지 않고 자기 애만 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 성질이 안 나냐고요. 시어머니 그 옆에서 저희 애한테 동서애와 비교를 해대고 있는 걸 보니 더 이상 바보 같은 짓 하면 안 되겠다 싶어서 다 팽개치고 나와버린 거죠. 남편도 제 말에 화가 났는지 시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따지더군요. 그렇게 해서 또 시댁에 거의 발걸음을 안 하고 살았어요. 그런데 이 사람이 애도 있는데 잘 다니던 회사를 또 그만둔 겁니다. 아버님이 화가 나셔서는 총각때 하던 행동을 또 한다고 하더군요. 저는 그때 남편이 속인 총각때의 행동을 알게 되었어요. 시아버지한테 들어서 알았는데 남편 결혼하기 전 직업을 열 번은 넘게 옮겨 다녔고 한 곳에 진득하니 못 있는 사람이라고 하더군요. 다행히 결혼하고 나서는 한 곳에 잘 있는다 싶었는데 또 여기저기 들어가서 한 달을 못 버티고 들락날락 한다고 엄청 뭐라 하셨어요.
시아버지 행여나 저희 이혼할까봐 아버님은 남편과 성격이 엄청 안 맞았는데도 데리고 일을 시키겠다고 하시더군요. 그래서 남편은 아버님과 함께 일을 시작하게 되었는데 아버님이 몇 달 일을 같이 하시더니 자꾸 애 아빠가 일하다가 사라진다고 더 이상 못 데리고 일을 하겠다고 전화가 온 거예요. 저 생각해서 그동안은 참고 그 짐 다 혼자 짊어지셨는데 도저히 이대로는 안 되겠다 하시면서 저보고 애 아빠를 잡으라고 하셨어요. 이 사람을 잡을 사람은 저밖에 없다고 판단하신 아버님은 그래도 몇 달을 참고 데리고 일을 하셨더라고요. 남편 때문에 시댁은 큰 싸움이 많이 났었다고 하더군요. 제가 모르는 일이 있었더라고요. 아버님과 남편이 크게 또 싸움이 나면서 아버님이 저에게 고자질을 한 거죠. 이 사람 뒷조사를 아버님이 해봤더니 알고 보니 아버님한테 말도 안 하고 사라진 것이 여자를 만나기 위해서 사라졌던 거였답니다. 이 사람은 여자 만나서 바람을 피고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아버님 사업에도 이 사람 때문에 손해가 막심하다고 했어요. 이렇게 여기저기 타격을 주고 바람을 피고 다녔다는 걸 알게 되면서 저는 너무 허무했습니다. 그동안은 저도 남편과는 별 문제가 없었으니까 시댁에 오지 않으면 나름 괜찮아서 참고 살았는데 제가 헛살았더군요. 남편의 바람은 오래전부터 진행되고 있었고 아버님이 일을 시작하면서 짬짬이 시간이 나니까 더 자유로운 바람을 피우고 있었던 거예요. 얼굴값 한다고 하더니 남편 잘난 얼굴로 여자를 한 명도 아닌 여러 명을 문어발처럼 바람을 피우고 있었더군요. 한 여자가 걸리자 샘물 터지듯이 여러 여자들이 들고 일어났다고 하더라고요. 남편이 저의 눈을 피하기 위해 집도 시댁이라고 하고 회사도 아버님 쪽으로 다니니까 남편의 신상을 알고 있는 여자는 시댁집에 와서 발칵 뒤집고 갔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 그것도 저한테 숨겼었는데 시아버지가 안 되겠다 싶어서 말해서 알게 되었네요. 저는 이 모든 사실을 알게 되면서 저는 남편을 용서할 생각이 전혀 없었기에 바로 잡을 생각이 일도 없었습니다. 남편 성격 하나 봤다면 봤는데 이것이 못된 짓을 하고 있었더군요. 그동안 매일 도시락 싸고 몸 관리하는데 도움을 주고 했는데 지금까지 노력한 게 너무 억울했습니다. 성격은 좋으나 성실과는 달랐던 남편을 그래도 참고 바꿔보려고 했는데 이게 저 모르게 바람을 폈다는 말에 이제 제가 버려야 할 것 같더라고요. 더 기가 막힌 것은 그날 엄청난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도 모를 때 아버님 전화를 받고 있었어요. 그날따라 아버님이 저에게 전화 오기 전 남편이 저 모르게 애를 데리고 나갔는데 이 사람 놀이터에 애를 혼자서 놀게 해놓고 폰으로 다른 여자랑 화상통화를 하고 있었나 보더군요. 정신이 완전 폰에 팔려 애를 깜빡했던 모양이에요. 애는 순식간에 놀이터를 벗어나 길가로 나갔고 그만 우회전하던 오토바이에 치이고 말았던 겁니다.
남편은 끝까지 거짓말로 애를 봤는데 사고였다 저에게 둘러댔는데 놀이터에 있던 씨씨티비로 모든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인간 같지도 않고 지 상황을 모면하라고 사고를 없애기 위해 간단히 다 해결하고 병원으로 애를 데리고 갔더라고요. 미끄럼틀에서 떨어져서 다쳤다고 말입니다. 아빠도 아니고 인간도 아닌 동물보다 못한 것한테 어떠한 기회도 선처도 둘 수 없었어요. 더욱이 이 장면을 본 것은 다행히 저를 알고 있던 동네에서 오래 알고 지낸 할머니가 계셨는데 그걸 보았다고 하더군요. 할머니가 바람 쐬러 놀이터에 나왔다가 애가 혼자 놀고 있길래 제가 어딨나 찾았다고 해요. 그런데 가만히 보니까 애가 아빠하고 자꾸 불러서 보니까 폰만 계속하고 있더랍니다. 아이가 위험한 곳에 올라가도 휴대폰만 계속하고 있고 애기한테 고개 한번 들어 쳐다보질 않았다고. 근처에서 놀고 있던 형들이 애를 챙기고 있었다고. 그런데 순간 애가 밖으로 나가서 애기 아빠한테 소리를 질러도 쳐다도 안 보고 할머니가 대신 따라가려고 하는데 애가 뛰어가니까 어쩔 수 없었다고 하시면서 할머니가 발걸음만 빨랐으면 애를 잡았을 텐데 그러지 못했다고 하면서 되려 할머니가 저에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는 겁니다. 그런 말을 들으니 더 가슴이 미어졌어요. 저는 남편과 이혼을 요구했고 나중에 시어머니 모든 걸 알고도 어림없는 소리를 하더군요. 애도 있는데 그냥 딱 눈 한번 감고 살라고 하더군요. 애비 없는 애 만들지 말라고 하더군요. 저는 누가 애비냐고 아예 애초에 없는 애비였다고 지금까지 참은 것도 억울하다고 했어요. 다신 후회하고 싶지 않다고 했습니다. 남편이란 놈도 지가 한 짓을 제가 다 알고 나자 순순히 이혼에 도장을 찍더군요. 저희 친정에서도 모든 사실 알고 제가 친정에 있을 때 저희 집에 찾아와 저희 아버지 앞에 무릎 꿇고 빌었는데 아버지 그놈을 멱살 잡더니 등짝을 사정없이 손바닥으로 몇 대 때리더니 다시 눈앞에 나타나지 말라고 했어요. 아버지는 남편한테 자식한테 부끄러운 줄 알라고 하면서 사람 되어서 다시 오라고 하셨어요. 저희 집에서 몇 시간 그러고 있더니 포기하고 가더군요. 그런 남편의 행동을 보고 포기하라고 하더군요. 저는 이미 마음에서 정리가 되어서 기대도 하지 않았었어요. 저희는 그렇게 끝을 냈는데 그런데 저희 아버님도 이혼을 하셨습니다. 아들의 비밀을 지켜주지는 못할 망정 며느리에게 고자질했다고 시어머니가 이혼을 요구했답니다. 시아버님도 다 큰 아들 더 이상 못 먹여 살린다고 포기하고 시어머니 허영심에 지친 시아버지, 끝내 아버님도 이참에 황혼 이혼을 결심하고 이혼했다네요. 어떻게 보면 이혼을 당하신 건데 아버님도 지치셨는지 바로 도장 찍어버렸어요.
시어머니 홧김에 이혼 요구했는데 아버님이 이렇게 나올 줄 몰랐는지 후회한다고 나중에는 미안하다고 빌었지만 아버님은 끝내 마음을 돌릴 수는 없었어요. 저는 아이와 함께 가끔 시아버지는 만나서 같이 식사하고 있는데 오히려 이혼하고 더 편하게 잘 사시는 것 같아요. 얼굴이 좋아 보이더군요. 늘 어머님 말에 끌려다니셨는데 이제는 아버님이 하고 싶으신 대로 사셔서 그런지 얼굴이 아주 좋더라고요. 아버님이 저희 아들을 엄청 이뻐하시고 챙겨주셔서 자주 만나면서 시간을 보내고 있어요. 다른 사람들과는 다 끝났는데 아버님과는 연을 끝까지 이어갈 것 같았는데 최근에 또 일이 하나 터졌어요. 잘하고 있는 것인지는 모르겠는데 마음이 편하고 애도 할아버지 좋아하고 아버님도 좋아하시는 거 보니까 저도 좋아서 그냥 이렇게 살아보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가끔 시아버님한테 합치자고 전화를 한다고 해요. 아버님 만나는 사람 있다고 거짓말까지 했다고 합니다. 그랬더니 어머님 아직도 자기가 부인이냐 더 날뛰고 있다고 소식 들었네요. 그리고 남편놈은 빈둥빈둥 놀면서 운동이나 다니고 있다고 하더군요. 시어머니 아들 뒷바라지 하느라 힘든지 저에게 장문의 반성문 같은 걸 보내셨길래 저 전화 바꿔버리고 시어머니 번호도 차단해버린 상태입니다. 자꾸 시댁일에 꼬이게 되면 아버님과의 인연도 정리를 해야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계속 연락을 할지 말지는 이 문제는 아버님에게 달려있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여러분의 소중한 사연을 읽어드리는 해바라기 사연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